콩 볶듯 바쁜 게 고구마 수확철 선두리 농민들의 사정. 콩 수확을 남편에게 맡겨두고 아내는 밀린 택배를 시작합니다. 하나하나 정성스레 상자에 넣는데 정해진 무게보다 조금 더 많게 넉넉하게 무게를 맞추고
저울추를 속이면, 저울 속이면 삼 대가 망한대요. 옛날부터 속담에 그래요. 절대로, 그러니까 남을 절대로 속이지 말라 이거야. 그래야지 그거 괜히 속였다가 그 뭐 그지고 얼마나 저기 하면 얼마나 더 가고 얼마나 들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정직하게 살려는 거지.
너무 정직해서 너무 느린 일처리를 돕느라 운반하러 왔던 택배기사까지 포장일을 돕고 나섰습니다. 단골이다 보니 종종 이렇게 도움을 받습니다. 택배 작업이 끝나면 새로운 일이 또 기다립니다. 혼자 지내는 날이 많은 이용일 씨가 사람들에 둘러싸여 저녁을 맞습니다. 일하는 동안엔 사별한 아내를 잠깐이라도 잊을 수 있고, 그래서 굳이 도와달라고 부탁하지 않은 일도 살피고 챙기며 손님 주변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고맙지. <laughs> 왜 이렇게 고맙지? 손님들한테 굉장히 고맙지. 나. 이렇게 혼자 이렇게 안 있어 본 사람은 그 심정을 몰라. 어떻게 설명을 해도 설명이 잘 안 돼. 같이 여행을 많이 못 다녀본 게 후회가 되는 거지. 예, 젊었을 때 너무 많은 걸 욕심을 내다 보니까 못 돌아다닌 것 같아. 여행을. 그 사람이 욕심을 좀 덜 부리고 이렇게 한 가족이 애들 또 부인하고 이렇게 놀러 다니는 시간도 참 필요한데 그걸 못했던 게 후회가 돼.
사는 동안 싸움 한 번 한 적 없이 애틋했던 아내. 아내를 잃기 전엔 아내만큼 소중한 건 세상에 없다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준비할 무렵이면 더 바빠지는 이용일 씨. 손님들이 바로 쓸 수 있을 만큼 적당히 피워 올린 숯불을 적당한 자리로 나릅니다. 단골 손님들은 안부를 나누기도 하죠.
응?
나 어디 사장님 진짜 드세요.
아유, 이제 말도 잘하네. 응? 여름에는 말 잘 안 하더니.
드시고 가시죠.
아니야.
왜 안, 안 드신대?
여기 불 펴주고.
간혹 손님들이 식사를 권하기도 하지만 함께 앉지 않습니다.
몇 번 당, 왔다 갔다 단골이니까 그 같이 식사하자고 그러는 거죠. 음. 근데 잘 안 끼, 잘 같이 가서 먹기가 그렇죠. 그래서 내가 혼자 먹는 게 나도 마음이 편하고.
왜 조금 더 일찍 알지 못했을까요? 왜 잃고 나서야 알게 될까요?
아니, 언니 먹어.
가족끼리 나란히 밥상 앞에 둘러앉아 나누는 한 끼 식사. 이용일 씨는 아내를 잃고서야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 줄 알았습니다.